안녕하십니까. 국립서울현충원이 주관하는 6월 현충원 정기음악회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권나은.
이병 김기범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오늘도 진짜 많은 분들이 <laughs> 오셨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수줍게 지금 미소 지으셨는데 반갑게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1층에서 많이 오셨죠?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시겠어요?
네, 오랜만이에요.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 되게 많이 더우시죠? 네, 더운 날씨도 이렇게 가득 채워주셨는데요. 찾아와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지금 우리 현충원 정기음악회 올해 두 번째 열리는 건데요.
네.
많은 분들과 함께하게 되니까 저도 굉장히 설레고 또 즐거운 마음으로 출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6월 호국보훈의 달을 맞이하여 사랑하는 나의 조국이라는 주제로 현충원 정기음악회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이 음악회는 국가와 민족을 위해 목숨을 바친 영령들을 추앙하고자 하는 현충원의 의미와 나라 사랑의 마음을 전 세대가 함께 나눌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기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이런 취지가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이곳에 계신 여러분의 도움이 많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고 있는데요.
네.
음악회 접수 및 관람 시 여러분들의 작은 양보와 협조가 있어야만 현충원 음악회의 취지가 더욱 빛날 수 있음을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켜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음악회는 모든 시민분들을 위해서 열려 있으니까요.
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또 응원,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음악회 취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기 바라고요. 감동과 즐거움, 그리고 또 나라를 위해 헌신하신 호국영령과 순국선열에 대한 감사의 마음도 함께 느끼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6.25 군가 메들리를 시작으로 6월 현충원 정기연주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그럼 바로 교향악대 부지휘자 김은지 대위의 지휘로 청해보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실 저는 민간인이지만 이렇게 자주 접하다 보니까 노래를 이렇게 흥얼거리기도 하는데 기범 씨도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아마 여기 오신 부모님 세대는 나도 모르게 같이 따라 부르셨을 것 같아요. 아주 늠름하고 멋진 첫 무대 함께 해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주 화요일이었죠? 바로 6.25 한국전쟁이 있었던 날이기도 했는데요.
네,
우리나라는 이 6.25 한국전쟁으로 인해서 정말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랫동안 또 고향을 떠나거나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기도 하고요. 그런 아픔을 겪었을 때 그 시대에 우리 대중들의 가슴을 울리고 아픔을 달래줬던 격동의 시대 상황을 표현한 노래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에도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많은 곡들 중에서도 굳세어라 금순아, 타향살이 등 당시 6.25 전쟁으로 상처 입은 모든 이들의 향수를 달래주었던 따뜻한 그 시절 그 노래들을 이번에는 아코디언 연주로 새롭게 재해석한 무대를 보시게 될 건데 제가 일단 한 가지 좀 말씀드릴 게 있어가지고, 네, 안내사항입니다.
네. 네, 네. 네, 안내사항 말씀드릴 게 있죠. 네.
오늘 이 연주회는 아주 아주 기쁘고 좋은 시간이지만 혹시나 연주에 방해가 될 수도 있으니 우리들만의 추억으로 간직하자는 의미로 사진이나 영상은 좀 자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과 함께 우리 또 문화관객의 멋진 매너를 좀 보여주시면 대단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아까 말씀해 주셨던 아코디언 연주 소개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이번 무대는 국방부 군악대대 팡파레대 대장이신 최광숙 주임님의 아주 멋진 아코디언 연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럼 교향악대장 송호찬 소령의 지휘로 청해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아는 노래들을 이렇게 아코디언으로 재해석하니까 굉장히 새롭게 들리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또 영상과 함께 보셨잖아요.
네.
마치 그 무대에서 톡 튀어나온 것 같은 아주 멋진 아코디언 연주 함께 하셨습니다. 네.
네, 뒤에서 제가 살짝 춤을 췄었는데, 네, 못 보셔가지고, 네.
네. 여러분은 못 보시고 저희만 뒤에서 이렇게 숨죽여서.
<laughs>
네. <laughs> 네.
재밌었습니다. 네, 그럼 다음 무대는 성악 무대로 준비해봤습니다. 소프라노 유성녀님과 바리톤 우주호님의 무대인데요. 먼저 소프라노 유성녀님의 목소리로 오페라 마술피리 중 밤의 여왕 아리아, 엄마의 품처럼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오래도록 함께하길 바라는 마음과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 목숨 바치신 수많은 얼굴을 기억하고자 엄마야 누나야 얼굴을 각색한 엄마 얼굴, 그리고 바리톤 우주호님의 목소리로 박연폭포 투우서의 노래를 이어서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1905년 빈에서 초연된 오페레타 메리 위도우 중 남녀 주인공의 아름다운 사랑을 달콤하게 표현한 왈츠곡이죠. 입술은 침묵하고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바로 큰 박수로 소프라노 유성녀님과 바리톤 우주호님의 성악 무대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멋진 성악 협연 무대에 함께 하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장건강 그 주문 노래 같이 많이 따라 부르셨죠? 저도 뒤에서 계속 발박자 맞추면서 따라 부르고 막 같이 손 동작하고 있지 않았나요?
네, 그렇습니다. 아주 적극적인 호응에 네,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무대가 이런 것이다라는 걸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오늘 문화관객의 면모 너무나 잘 보여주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여러분 계속 이 모습 유지해 주시길 대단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올해 이제 6.25 한국전쟁이 발발한 지 69주년이 되는 해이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올해가 또 3.1운동 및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이 되는 해라고 알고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김기범 씨도 알고 계셨죠?
그렇습니다.
네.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 피와 땀을 흘리신 순국 선열들이 계셨기에 우리가 이렇게 편안한 자유를 누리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어제 시청 쪽에 지나가다 보니까 이런 말이 걸려 있더라고요.
네, 네.
가장 큰 보훈은 기억하는 것이라는 거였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분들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멋진 삶에 대해서 정말 대단히 감사하면서도 꼭 기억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마 많은 분들이 여러분 생각나실 것 같은데요.
네.
김기범 씨는 순국선열분들 중에서 혹시 특히 생각나는 분 있으신가요?
아무래도 제가 군인이다 보니까 안중근 장군이 제일 생각이 나는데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안중근 장군은 1909년 10월 26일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했는데요.
네, 맞아요. 네.
올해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인데 이보다 10년이 앞선 110년 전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고 그 이듬해 2월 14일 재판을 받았습니다.
2월 14일 보통 많이들 알고 계시는 게 초콜릿 주고받는 발렌타인데이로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네, 우리에게는 또 다른 아픔이 있는 날이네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발렌타인데이로 기억하고 있겠지만 그날은 안중근 장군의 재판일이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기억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다음 무대가 여러분 기대되시지 않나요? 계속해서 다음 들려드릴 무대는요, 뮤지컬 영웅의 주제곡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사형대에 오르기 전 안중근 장군의 결연한 의지를 보여주는 장부가를 시작으로 일본군에 의해 재판을 받는 과정에서 일제의 죄를 낱낱이 폭로하는 누가 죄인인가, 그리고 대한독립을 염원하는 힘찬 포부와 희망으로 가득 찬 그날을 기약하며까지 이어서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네, 그럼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주 인상 깊은 무대였습니다.
네. 네, 여러분도 뜨겁게 화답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한데요.
네, 네, 감사합니다.
진짜 가슴이 먹먹해지는 그런 무대 함께 감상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음악회 분위기가 점점 무르익어 가고 있는데요.
네. 네.
다음은 계속해서 또 멋진 분이 또 무대를 준비해주고 계십니다.
네.
바로 가수 허각 씨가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슈퍼스타 K2에서 압도적인 가창력으로 호평을 받으며 134만 대 1의 치열한 경쟁을 뚫고 우승을 차지한 어마어마한 실력을 가진 발라드 가수죠.
맞아요. 네.
저도 굉장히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 설마 여기서 뵙게 될 줄은 생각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아마 그분도 군에서 <laughs> 뵙게 될 줄은 모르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설마, 네.
설마.
<laughs>
네. 저희 리허설 때 들어보니까 소리가 정말 엄청나시더라고요.
네, 너무 잘하시죠.
여러분 멋진 무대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국군교향악단의 반주로 가수 허각 씨의 무대를 청해 듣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분퇴장로가 달라가지고 오늘 만나 뵙게 될지 못하는데, 네, 아까 저한테 경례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네. 맞죠. 그러니까요. 우리 거수경례가 대대장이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반가워서.
네. 네. 네.
<laughs> 네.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네, 아주 정말 마이크를 씹어먹듯이 아주 멋지고 시원한 무대 소화해 주셨습니다.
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또 다른 또 무대가 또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네.
여러분 어렸을 때 옛날 얘기 정말 많이 들으셨을 것 같은데 이 이야기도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흥부와 놀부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죠?
네.
네, 아마 흥부와 놀부 이야기는 다들 당연하게 알고 계실 텐데요. 이 이야기를 토대로 만들어진 판소리가 있습니다.
네.
바로 판소리 흥보가입니다.
네, 맞습니다. 욕심 많은 놀부에게 괴롭힘 당하고 집에서 쫓겨나기까지 하지만은 그래도 형을 원망하지 않는 아주 착한 동생 흥보가 주인공인 그런 이야기를 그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판소리 흥보가 중에서 제비가 물어다준 박씨에서 열린 박을 열어보며 벌어지는 장면을 묘사한 박타령을 준비했습니다.
네, 아마 여러분 나중에 같이 박을 타게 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우리 판소리가 앞서 많은 무대들도 여러분이 함께 즐겨주셨는데 문화관객의 면모가 이 판소리 무대에서도 함께 해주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 같이 호흡을 좀 맞추시면서 좀 더 자유롭고 편안하게 이번 무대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소리꾼 오혜원 씨를 모셔보겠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와, 우리 소리꾼 오혜원 씨 정말 멋진 무대 만들어주셨고요. 또 흥보 마누라?
네.
네, 또 흥보도 많이 역할을 해주시고 링딩동 무대 보시고 또 즐거우셨죠?
재밌었습니다. 네. 네, 저희가 또 사실 이렇게 코너 속의 작은 코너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 지휘자님의 아주 고민 속에 탄생하게 된 그런 코너였거든요.
<laughs> 네. 네. 맞아요. 여러분을 그냥 보낼 순 없잖아요.
사실, 네.
그쵸?
<laughs>
네. 어떻게 좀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어요. 그쵸? 네. 역시.
사실 오늘 이 사회를 보는 것보다 이 링딩동을 어떻게 해야 재밌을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여러분께서 이제 아주 좋은 반응 보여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나저나 이렇게 손도 안 들었는데 얼씨구도 나오고 정말 대단하셨습니다.
네.
네, 이렇게 여러분하고 좀 즐겨가면서 무대를 만들어 갔는데요.
네.
어느덧 마지막 무대를 소개해드릴 시간이 됐습니다.
네, 아쉽지만 이제 어느덧 마지막 시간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네. 네, 여러분 안 해주시면 너무 서운할 뻔했어요. 네, 이렇게 <laughs> 잘못했습니다. 네. 사랑하는 나의 조국이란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우리 6월 현충원 정기음악회 아주 즐겁게 해주셨는데요. 어떠셨어요? 괜찮으셨어요? 네.
즐거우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곡으로 핀란디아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곡은 핀란드의 작곡자 장 시벨리우스가 34세 때 작곡한 교향시인데요.
조국의 독립을 열망하는 뜨거운 애국심을 음악으로 묘사한 작품입니다.
네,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숨결과 정신이 생생히 살아있는 이곳 국립서울현충원에서 열린 현충원 정기음악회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그럼 핀란디아를 지휘해 주실 경악대장 송호찬 소령을 무대 위로 모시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실 거죠? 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멋진 연주를 끝내준 우리 국군교향악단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공연이 성황리에 끝날 수 있도록 끝까지 성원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무엇보다도 우리 현충원 원장님과 관계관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상으로 모든 연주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제 안전히 조심히 돌아가시기 바라고요. 이어서는 잠시 후 무대에서 사진 촬영이 진행되겠습니다. 현충원 원장님과 현충과장 및 군악대대장님께서는 안내에 따라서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받침대 조심해 주세요. 선생님, 잠시만요. 나 더 나오실 거예요. 잠시만요. 예. 예, 같이 사모님. 같이 나오세요. 예.
다 나오신 건가요?
예, 나오신 거, 사모님 나오신 것 같은데. 현재 뒤에서 찍고.
자, 준비되었으면 셋을 기록하겠습니다. 네, 기록하겠습니다. 둘, 셋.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엄마 왜 키랑 악수하자?